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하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달랴가 처형당하는 모습과 요아스를 중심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하고 우상을 깨트리며 남유다를 새롭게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아달랴는 여호야다의 치밀한 계획 속에서 요아스가 왕으로 세워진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다가 요아스가 왕으로 기름 부어지고 무리들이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서야 성전에 들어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달랴가 바라본 모습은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서 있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 모습이었습니다. 왕이 단에 섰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단의 원어는 기둥이라는 뜻으로 성전의 기둥인 야긴과 보아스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야긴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라는 뜻으로 제사장 나라를 견고히 세우심을 의미하고 보아스는 그분 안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기둥은 다윗 왕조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신앙이 반영된 것으로서 그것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요아스가 규례대로 그 기둥 옆에 섰다는 것은 제사장 나라의 왕이 따라야 하는 규례대로 힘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의지할 것이라고 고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서 있는 모습도 솔로몬의 신하들과 시종들이 그를 기준으로 안고 서 있으며 진리의 통치 안에 있었던 것과 같이 제사장 나라의 왕을 중심으로 진리를 향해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달랴의 통치하에 다윗의 왕조가 끊어진 것 같고 깊은 영적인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들은 다시 다윗의 왕조가 회복되어지고 말씀의 기준이 세워지는 것으로 인해 매우 즐거워하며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 아달랴는 옷을 찢으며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아달랴는 다윗의 혈통이 아니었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였기 때문에 애초부터 제사장 나라 남유다의 왕의 자격이 없던 자였음에도 스스로 높아져 왕이 되어 놓고 제사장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때에 여전히 누가 제사장 나라의 진정한 왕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죄에 속하여 무엇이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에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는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분별하지 못하는 아달랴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고 그를 따르는 자들도 모두 죽이라고 명했습니다. 남유다를 바알 신앙으로 물들게 했던 아달랴를 몰아내고 그를 추종하던 이들을 진멸하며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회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달랴와 그를 추종하는 자들을 바로 죽이지 않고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들을 죽이지 말라는 의미였습니다. 성전은 도피성과 같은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범죄자라 할지라도 함부로 죽일 수 없었습니다. 아달랴와 그녀를 추종하는 자들은 이러한 성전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을 붙잡고 매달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도망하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끝까지 죄에 속하여 회개하지 않다 심판받았던 다른 아합 가문의 사람들과 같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는 아합 가문의 영향력이 모두 멸절되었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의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여호야다는 아달랴를 처단한 후에 왕과 백성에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언약의 내용이 자세히 나오지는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맺는 언약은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아달랴의 통치 동안 깨어져 있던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회복하여 말씀을 믿고 따르며 열방의 빛을 비추는 진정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기를 언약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다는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였습니다. 이는 왕이 백성들을 율법에 따라 다스리며 진리로 인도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섬기고 순종하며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것에 대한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은 온 백성들은 남유다를 좀먹던 바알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렸습니다. 또한 바알의 제사장들을 죽이고 관리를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였습니다. 수직한다는 말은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병행구절인 역대하 이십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레위인들이 모세의 율법대로 성전에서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는지를 감독하는 일과 성전에 부정한 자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어하는 일을 맡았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며 우상을 깨뜨리고 아달랴의 통치 기간 동안 멈춰있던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또 백부장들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기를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칠 세였더라. 여호야다는 성전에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아달랴를 심판하고 언약을 갱신하며 무너진 영역을 회복시킨 후에 비로소 왕을 인도하여 왕궁에 이르러 왕좌에 앉게 하였습니다. 이는 남유다 왕의 정체성이 세속의 왕처럼 왕좌에 앉아 군림하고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진리에 먼저 세워져야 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이러한 과정을 거쳐 제사장 나라의 왕좌에 앉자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였습니다. 오랜 아달랴의 통치 기간 동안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박해받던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소망하는 이들이 기뻐하고 평온을 누리는 진정한 제사장 나라로 회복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아달랴가 무리에 의해 왕궁에서 칼로 죽었다는 이야기를 다시 반복해서 말합니다. 아달랴는 세속의 왕으로서 왕좌를 기뻐하고 칼로 통치하며 제사장 나라를 고통스럽게 했었지만 결국 자신이 추구하던 칼로 왕궁에서 심판받았습니다. 이 모습이 성전에서 먼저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며 왕좌에 올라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삼고 말씀으로 통치하는 요아스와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달랴는 칠 년간의 통치 끝에 심판받아 비참하게 죽게 되었고, 요아스는 칠 년의 시간 동안 성전에서 말씀으로 양육되며 진리를 가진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새롭게 창조되어져 일곱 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아달랴의 통치 때와 같이 어둠으로 가득한 이 땅에서 요아스 왕과 같이 성전에서 말씀으로 새롭게 창조되어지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받아 열방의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을 미혹하고 있는 모든 비진리들을 무너뜨리고 모든 죄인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하며 함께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이를 믿고 소망하고 살아내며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